O.
시민들의 선한 영향력을 확인하는 리얼카메라 휴먼 인천. 희망찬 우리 따뜻한 세상을 추구하는 리얼카메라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어려운 이웃, 난처한 상황에 놓인 시민을 서로 돕고 그 속에 피어나는 따뜻한 이야기를 담아봅니다. 오늘의 미션 상황과 따뜻함을 채워줄 오늘의 인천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리얼카메라 휴먼 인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리얼카메라 휴먼 인천의 개그맨 정현수.
최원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사님.
고마워요.
반갑습니다.
얼굴 보여주셔서.
네, 아 진짜 오늘 보십시오.
<laughs>
오늘 진짜 이 송도에 이 조명이 필요 없습니다.
어, 어,
그 정도로 태양빛이 정말 하늘에서 내려 쬐고 있는 제 종호에 제가 왜 나왔냐? 여기 보시면 박사님 여러 조형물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좋아요.
네, 네.
아주.
오늘 주제가 이런 관련이 있습니다. 네.
나,
인천시를 대표하는 캐릭터 혹시 박사님 알고 계신가요?
네, 정현수.
아! <laughs>
<laughs> 에이, <laughs> 인천시는 이제 저기 보이는 저 등대, 팔미도 등대, 이제 저게 상징적인 건데요.
아, 행복하다. 예. 네. 네. 등대. 아, 네. 네. 네, 네.
어, 점박이 물범.
아, 점박이 물범.
음, 음.
네.
네, 네, 그게 이제 캐릭터인데요.
네.
에, 상징하는 것들이 있죠. 저 팔미도 어, 등대는 에, 이제 과거, 뭐 대한민국 최초의 불빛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음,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 또 미래를 연결하는 연결고리로서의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죠.
네. 음.
인천이 첨단 산업도시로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상징하는 것이고, 또 이제 저, 어, 이렇게 저 물곰 같은 경우는 우리 캐릭터는 자연 친화적인 그런 섬이다, 음.
네. 음.
섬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이제 섬이라고 하는 게 특히 우리나라 섬들은 그 갯벌들이 둘러싸고 있는 데가 많죠.
네. 그렇죠.
이 갯벌은 온갖 생명체들이 거기서 어, 살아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신비로움을 상징하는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저 그런 의미가 있어서 인천시의 캐릭터가 되었는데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오늘 미션 바로 이겁니다.
음.
인천 곳곳에 숨은 인천시 캐릭터를 찾아라. 인천을 대표하는 인천시의 캐릭터인 이 점박이 물범과 등대. 이곳에서 인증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상품까지 주는 이벤트까지 한다는데요. 시민들에게 이 캐릭터 앞에서 인증사진을 찍어주라고 한다면 과연 시민들은 부탁을 들어줄까요? 리얼카메라 휴먼 인천 오늘의 사회실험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아, 공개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벤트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인증사진, 우리 캐릭터들과 인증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또 여러 가지 또 이벤트로 또 선물도 드리고 어, 하고 있는데, 저희가 우리 인천 시민분들께 어, 우리 캐릭터 앞에서 사진을 좀 찍고 싶다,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음. 음. 음.
제가 부탁을 하면 과연 찍어줄 수 있는지, 찍어주시는지 제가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혹시 박사님, 우리 캐릭터들 이름 다 알고 있습니까?
네. 물범이니까 무서운 이름 아닐까?
네. 아,
우리 현수 씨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우리 등대는 어, 직책이 대리예요.
음. 아, <laughs> 등대리.
네, 등대리.
아, 그러네.
네, 그다음에 등대리. 그다음에 우리 핑크색.
음. 음.
얘가 이제 여자애, 애인이.
아. 애인이.
애인이, 너 애인이 있니?
음. 없어, 없어요?
애인이 있어? 어, 이렇게 물어보면 돼. 네, 그다음에 얘가 막내예요.
음. 음. 막둥이.
어, 꼬마야. 그래서 꼬미.
아, 꼬마. 꼬미.
어.
아.
넌, 넌 커서 꼬미 뭐니?
<laughs> 어.
네, 꼬미.
꼬미.
네, 얘가, 얘가 범이.
음. 범이.
네, 범이.
물범이니까.
어.
음.
네가 이 캐릭터의 주범이니? 예, 범이.
<laughs>
이렇게 해서 등대리, 애인이, 꼬미, 범이. 예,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하.
자, 이 친구들과 제가 인증사진을 찍을 때 우리 시민들께 제가 한번 핸드폰으로 부탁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리얼카메라 휴먼 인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날씨가 오늘 굉장히 무덥거든요. 과연 찍어주실까요?
어머니, 여기 저 사진 하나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네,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사진 하나만.
아, 드디어 이제 우리 현수 씨가 한 분한테 부탁을 하네요.
네, 다 보여도 돼요.
인증샷이구나, 그야말로. 하나, 둘, 셋.
네, 이 작업을 하면서 늘 느끼는 게 어떤 포즈를 취해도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오, 보자, 보자, 보자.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아, 제가 지금 처음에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할 때 전혀 뭐 불편함 없이 찍어주셨는데 제가 좀 훈남이어서 그렇나요?
음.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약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구나.
<laughs>
네, 너무 또 그렇게 당연하게 또 이야기해 주시니까 제가 너무 부끄럽네요.
음.
<laughs> 아니, 지금 우리 인천 캐릭터 지금 에스엔에스에 찍어서 올리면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네. 아, 지금 지나가면서 배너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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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지금 하셨던 거죠?
네, 네.
아, 이거 지금 찍어서 올리면은 여러 이벤트 통해 가지고 또 선물도 드리고 하고 있는데, 어, 모르셨구나.
네. 네.
혹시 그러면 우리 캐릭터 이름은 좀 다 알고 있나요?
예. 모르겠는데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다음에 얘가 여자애인데 애인이.
네. 애인이.
너 애인이 있니?
아, 아,
애인이. 그 다음에 애가 막내.
예.
꼬마야.
꼬마? 아, 꼬미.
그래서 꼬미. 꼬미야! 넌 커서 꼬미 뭐니?
곰베리. 예.
예, 꼬미, 꼬미. 얘는 물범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범이.
범이.
예, 범이.
예.
물범이니까 범이. 범이야! 네가 여기 캐릭터 주범이니? 예, 범이. 아, 이제 인천 여기에 사시는 거잖아요.
네.
근데 캐릭터가 사실 오래됐는데 아직까지는 좀 이게, 네, 좀 외울 수 있는 어, 그런 또 기회가 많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은 좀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혹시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그쵸. 예. 음. 음. 네. 예, 있습니다.
나중이라도?
예, 예.
어, 그럼 인천에서 주로 이제 사시면서 인천 하면서 참 어, 이런 캐릭터가 있으니까 어떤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 센트럴 파크에 일단 이 좀 아름다운 조경에 이런 이쁜 캐릭터가 있어서 아이들 데리고 왔을 때 딱 포, 포토존?
네, 네, 음, 포토존,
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기억이 남고 좋을, 좋아요.
네, 어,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좀 사진, 상징적인 게 있고, 그러니까 인천 하면 좀 여러 가지 역사적으로 굉장히 좀 상징적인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이제 그 상징적인 이런 조형물들이 어, 상징적인 그런 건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마스코트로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예. 그쵸, 예. 그쵸, 예. 예, 예. 네, 예.
인천에 살면서 친구분들이 인천에 살면 뭐가 좋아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그럴 때마다 어떻게 좀 답변을 하십니까?
어, 바다와 뭐 먹거리도 풍부하고, 이, 그러니까는 저는 송도 살면서 친구들 많이 놀러 오라 그러거든요.
네, 그쵸. 음,
그러면 도회적인 분위기하고 자연 분위기가 다 있고 그래서 좋아들 하더라고요, 오면.
네, 맞아요. 이런 도회적인 분위기와 이런 또 뭔가 여기 오면은 뭔가 강남 같은데 강남보다는 뭔가 좀 더 좀 튀어 있고 뭔가 좀 도시적인 느낌이 나면서 하, 싱가포르, 싱가포르 갔죠.
음. 네. 음. 싱가포르 갔다고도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싱가포르 가보셨죠?
예, 예.
저는 안 가봤습니다.
<laughs> 근데 갔다 온 사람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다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예, 예,
네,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국제적인 느낌의 또 도시의 느낌 나니까 맞습니다.
예. 그쵸. 예. 국제도시 나와요. 예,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혹시 죄송한데 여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사진을 좀 흔쾌히 찍어주셔가지고, 예, 다른 사람들도 좀 저 찍어달라고 다 찍어줬거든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호감형이다, 너무 깔끔하다, 인상이 너무 좋다 했는데 왜 찍어, 찍어주셨는지.
네. 아, 아, 음.
아, 혼자 외로워 보여가지고. <laughs> 찍어줄 사람.
측은한, 측은한 마음에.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아니, 저희가 사실 여기 이벤트를 좀 하고 있어요. 요즘에 인천에서 여기 우리 인천을 대표하는 캐릭터들과 사진 찍어서 올리면 또 선물도 주고 하는 이런 이벤트가 있는데, 이벤트는 혹시 모르셨나요?
아, 네. 네. 아. 네. 네, 처음, 네.
아, 그렇구나. 인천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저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사실.
음, 음, 삼십 분 됐나요?
네. 네. <laughs> 한, 한 달 됐습니다.
얼마나 됐죠? 한 달 됐으면, 한 달이면 꽤 좀 시간으로 치면은 꽤 많은 시간인데, 한 달이면 어느 지역에서 오신 건가요?
네. 네, 아, 네. 경기도 하남.
하남시에서, 하남시에서 여기 인천으로 오신 지가 한 달 됐다.
네네네네. 네, 한 달 정도. 네네네.
아, 어쩐지 하남 그 사투리가 좀 나오더라고요.
음. 아, 네.
네.
<laughs>
이, 근데 이 캐릭터들 지금 이름을 혹시 여기 중에 혹시 아는 캐릭터 하나 있다면?
네. 이거 범위로 알고 있습니다.
아, 범이! 아.
물범이라서요. 네.
자, 그래서 얘가 범이고, 얘가 애인이, 꼬미, 좋아하는 캐릭터 한 명은 알았는데 나머지는 좀 혹시 조금 가물가물 하셨나요?
네. 네. 네.
아, 가물가물했고.
<laughs> 네.
인천 캐릭터가 사실은 하남시에서 오셨기 때문에 사실은 인천의 캐릭터가 있다는 사실은 인천에 와서 좀 알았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그, 전혀 몰랐죠.
몰랐, 예. 몰랐습니다.
인천에서 한 달 계셔보니까 인천에 대한 느낌은 좀 어떻습니까?
인천 굉장히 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아, 이번에 이제 캐릭터 이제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한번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인천에 이런 캐릭터가 있, 있음으로써 어떤 점이 좀 많은 좀 좋은 효과가 있을까요?
일단은 인천 하면 이런 캐릭터 때문에 좀 연관성 있거나 좀 인천을 친근감 있게, 예, 떠올릴 수 있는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래요. 맞아. 친근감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다.
네, 네, 그쵸. 네, 네.
이미지가. 네, 알겠습니다. 본인 캐릭터는 여기 중에 어떤 거랑 좀 닮았을 것 같아요?
저요?
네.
저 하얀 애?
네. 설마예요?
하얀 애.
아예, 아, 좀 작고 귀여운 스타일이다, 나처럼.
네, 키가 좀 작아가지고. 네.
아, 저랑 키 차이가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니까 좀 작은 편이긴 합니다.
<laughs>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박사님, 그 제가 이제 지금 인천의 이 캐릭터에 대해서 시민들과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사진도 찍었는데, 이렇게 그 도시에서 이 캐릭터 역할은 무엇일까요?
네. 네. 음. 음.
음, 아, 도시 브랜드가 굉장히 좀 큰, 네.
도시 브랜드가 있죠. 그 도시 브랜드가 좀 더 넓죠. 넓은 범주고, 어, 캐릭터는 그 도시의 이미지를 이렇게 알릴 수 있는 뭐, 어, 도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도시 브랜드 자체가 이렇게 그 역사적인 자산, 그 도시의, 또는 사회적인 자산, 또는 자연적인 환경, 또 그 도시를 살아가는 인천이라고 하면 인천 시민들의 어떤 성향, 친절성, 정직함 이런 모든 걸 아, 이제 총괄해서 우리는 정체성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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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이런 것들을 대표하는 거죠. 그걸 상징하는 거가 브랜드고 그걸 알릴 수 있는 좋은 도구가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네. 저희가 이제 사실 인천에 그래서 오늘 이제 캐릭터들과 함께 이제 만나는 미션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좀 사진을 찍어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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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위치에 어느 위치에 우리 캐릭터가 있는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송도의 센트럴파크, 이 센트럴파크에 이렇게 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인천 대공원 어린이 동물원에 이렇게 있고, 이거는 송도 어, 광장에 있고, 인천대공원 장미원, 장미원에 이렇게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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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이거는 송도 잔디광장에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송도에 두 개, 인천대공원 쪽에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총 네 군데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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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여기서 지금 지금 관찰로 제가 하시는 모습을 좀 보고 계시는데, 자, 이어서 우리 또 시민들과 함께 또 미션을 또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함께 하시죠.
자, 이번엔 외국분이 이렇게 가까이 오시는데요. 과연 우리 장현수 선생과 인터뷰가 원활하게 될지 모르겠어요.
Hi. Hi, nice to meet you.
Hi. 안녕하세요.
예, 어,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오셨나요? Where from?
아, 파키스탄. 예, 파키스탄.
파키스탄. 아, 파키스탄 and 그 어, 도시, 그 city name.
음, 아, 이슬라마바드.
아, 이슬라마바드.
음, Islamabad is city name.
음?
Uh, my hometown is Kashmir.
어?
Kashmir 알아요?
시미릿? 시미릿?
Kashmir.
시미르.
Kashmir.
시미르.
Like Kashmir.
어, like that, 시미르.
Yeah.
아, 여기 한국에는 어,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어, 학생, student.
네.
어, 성균관대 학교 student.
아, 아, 성균, 성균관 대학교의 학생인, 학생.
음, 네. 네.
아, 저 오늘 여기 인천 캐릭터, 어, 아, 그, you know name?
네, 학생. 음. 어, I I saw first time this one <laughs> here.
아, 아, 잘, 아직 잘 모르죠?
네. 아직 모르죠.
오케이. 어, 범이.
For me.
오케이, 범이.
꼬미,
Ah, study.
어, 꼬미.
꼬미. 음.
그다음에 애인이, 애인이, 애인이.
네. 애인이. 음. 호미, 꼬미, 애니.
어? 어? 요 정도면은 아, perfect. Perfect. 아주 좋습니다.
Thank you.
네. 인천 어, 를 대표하는 어, 이 캐릭터, 어, 캐릭터고 어, 캐릭터들과 캐릭터 with 어, picture, 에스엔에스 업로드, 어, 어, gift, Gift, pass me, pass you.
음. Okay. 아, okay. Okay. 아, okay. Okay.
오케이.
Uh, this one is like good. This one is promoting study, I think so, because he has book and pencil.
음,
<laughs> And this one is just, just cute, <laughs> being a girl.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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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Uh, living in Incheon is like, uh, peaceful, it's safe, and there are so many international people, so we can communicate well.
음, 음,
And there are so many free programs for foreigners to learn Korean, and to there is a free, free museum also, and there is so many things we can explore here, and it's all fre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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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So it's good for us being a foreigner living here. Yeah. There is one beach, Moido Beach, and then Incheon Bridge, where I am living right now, and this Hanok village, which I am going to record today, and the Central Park, and especially these boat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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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y kids like them.
오케이.
Yeah.
일단 자막으로 많이 나, 나 알죠? 네. 아무튼 매우 좋아하십니다. 아, 아무튼 good.
감사합니다.
네, beautiful. And uh, uh, are you happy?
Yeah, <laughs> I'm good.
아, yes, I am. I am happy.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인터뷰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우리 저 현수 씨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저 떼약볕 밑에서 수고하는데 제가 가서요, 우리 정 선생 사진 좀 찍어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녀오겠습니다.
인천을 대표하고 상징하는 인천시의 캐릭터. 캐릭터를 친숙하게 느낄 수 있도록 휴대전화 배경화면과 이모티콘도 홈페이지를 통해 무료로 내려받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관문도시이자 글로벌 국제도시가 있는 인천. 이 귀염과 아기자기한 인천의 캐릭터가 인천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길 응원합니다.
인천 캐릭터는 등대와 점박이 물범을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불빛 팔미도 등대를 모티브로 한 등대리와 백령도 인근에 서식하는 점박이 물범, 애인이, 범이, 꼬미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민과 함께 삼백만 인천 시민을 대표할 수 있는 캐릭터로 개발하였고 인지도 제고를 위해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올해는 노후된 캐릭터 조형물을 보수하고 인천시 캐릭터 인증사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캠페인으로 칠월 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송도 센트럴파크 또는 인천 대공원 내 조형물에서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뒤 제출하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팔월 십일이고 추첨을 통해 캐릭터 키링과 만 원 상당의 기프트콘을 백이십 명에게 경품으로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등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박사님, 이렇게 매력적인 이 캐릭터 하나가 이 도시의 이 브랜드의 어떤 가치를 좀 더 올려주는 그런 효과를 좀 보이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맞습니다.
또 그 이유 때문에 또 인천 시민분들이 인천 이 캐릭터를 좀 더 알려야 되는 그런 또 이유가 되지 않나, 또 그런 생각도 한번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네.
박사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도시 브랜드의 이제 그 가치가 올라갈수록 첫 번째로는 이제 인천 시민이 자긍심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예, 그 자긍심뿐만 아니라 이제 그 도시 이미지, 그 혹시 그 둘리 그 이미지 아세요?
둘리 이미지 알죠?
캐릭터?
네.
어, 그거 하나만 이렇게 보면 우리가 많은 이야기들을 끄집어 올릴 수가 있죠.
네. 네. 음. 음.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우리가 쭉 살펴봤던 우리 그 물범, 음, 등대 이런 것들이 아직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인증샷 프로그램 같은 걸 이벤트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 더더욱이 이게 어, 많이 알려져야 된다. 그래서 저 캐릭터만 보면 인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우리 인천시 당국은 지금처럼 끊임없이 하드웨어를 구축해야 된다.
음.
그리고 소프트웨어, 그곳에 와서 하드웨어를 보고 와서 시간을 보내면서 거기에 많은 이야기들, 추억들을 담고 갈 수 있어야 된다. 이게 결국은 인천 자체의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오늘도 몇 차례 이제 강, 강조를 했지만 와서 보고 와 좋다라고 하는 하드웨어는 지금 많이 구축이 되고 있고 이미 되어 있고 또 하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 이야기를 담을 수 있는 추억거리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끊임없이 우리 시 당국 그리고 우리 인천 시민들이 준비해 나가야 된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한번 와서 보고 와 좋다 해서 하나 더 나 거기서 이런 추억이 있어를 드릴 수 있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들고, 아, 거듭 강조하지만 아, 우리 이곳에 사는 우리들 인천 시민들부터 아, 여기 갔더니 인천 여기가 너무 좋아.
음. 음.
아, 이런 난 그 감성을 얻어왔어, 느꼈어, 이런 추억이 생겼어. 이런 것들이 있어줘야 외부인들이 들어와도 어, 이게 만족감이 높아지고 다시 재방문해야 되겠다 이런 욕구가 생기겠죠. 그것이 이제 인천의 지역 경제로 이렇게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바탕이 되는 거죠.
음.
에펠탑 어딘가요?
네. 프랑스요.
파리죠.
네.
그 파리 시민들은 에펠탑, 그러면 에펠탑만 있나요?
파리. 네. 음.
거기에 갔는데 어, 거기 카페가 있고 이야기거리가 있고 곳곳에 사람들이 저글링하고 어?
네. 음.
어, 피아노를 치고 뭐 바이올린을 켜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 이야기가 사람들을 다시 불러요. 우리 인천도 지금 시작 단계니까 아, 그런 도시로 우리 인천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자, 이렇게 캐릭터 하나만 봐도 어, 인천이 이 생각이 날 정도로 어, 많은 시민들이 함께 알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자, 인천 시민 이 삼백만이 만들어가는 이 감동 스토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감동 스토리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자, 저희는요 다음 이 시간에 새로운 설정으로 리얼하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카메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휴먼 인천.
안녕히 계세요.